안녕하십니까, 이승선 팀장입니다. 파주 야당동의 대단지 빌라입니다. 추가동이 오픈을 하였습니다. 이번에 추가동으로 오픈한 세대는요, 실평수 사십 평가량 되는 굉장히 넓은 평수의 집이고요. 안방이 두 개가 있다고 표현을 하고 싶은 만큼 방들이 굉장히 넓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세련된 인테리어로 다시 한번 오픈을 하였기 때문에 큰 집을 찾는 분이라면은 꼭 한번 들려서 보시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두 개 동이 추가로 오픈을 하였고요. 지금 모델하우스로 꾸며진 세대를 안내할 거고요. 어, 방문해서 보시게 되면은 이 세대 말고도 다른 타입이 두 세대가 더 있습니다. 모두 넓은 평수로 나와 있기 때문에 큰 집 찾는 분들에게는 선택을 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고요. 이 집 같은 경우 지금 사 층에 복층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고요. 일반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동안 층간소음 때문에 탑층만 찾으셨던 분들이 복층이 있었기 때문에 계약을 못 하신 분들이 좀 많잖아요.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사 층도 계약이 가능하시고요. 그 위로 옥상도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일 층에는 테라스를 가진 넓은 세대도 있기 때문에 테라스가 필요하신 분도 꼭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집을 꼼꼼히 한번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현관에 들어오시면은 좌측에 키 큰 장 네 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 띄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와이드한 삼연동 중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중문을 열고 내부로 들어오시면은 아파트형 구조로 길게 구조가 나와 있습니다. 메인 욕실, 서브방, 이 앞쪽에 안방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넓은 거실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편으로 다용도실과 마지막 서브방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시원하게 잘 빠진 거실의 모습입니다. 거실 폭은 사 점 팔 미터로 굉장히 넓은 거실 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쪽에 시원한 통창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하고 공기순환기, 그리고 중앙 쪽에는 실링팬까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소파는 육 인용 이상 비치하고 사용하셔도 여유 있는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트월 부분도요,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깔끔하고 모던한 느낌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바닥에는 화이트 톤의 강마루가 시공이 되어 있어서 정말로 집이 깔끔하고 모던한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큰 집들을 보면요, 거실들이 굉장히 와이드 하잖아요. 오늘의 집도 굉장히 와이드한 거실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식구가 살기에 굉장히 좋은 그런 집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거실하고 마주하고 있는 넓은 주방의 모습입니다. 주방에는 기역자형 싱크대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어, 상하부장 넉넉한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식기세척기도 시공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인덕션과 넓은 조리대, 사각 싱크볼 앞쪽에 넓은 환기창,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 앞쪽에 또 찌개 같은 걸 데워 드실 수 있는 인덕션이 추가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편에 냉장고 세트를 디피할 수 있는 여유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 이 집이 좀 길다란 투베이 구조다 보니까요, 쓰리베이 구조처럼 안쪽으로 주방이 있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주방하고 거실이 일체감 있게 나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으신데요. 요즘 또 젊은 분들이 좋아하는 또 그런 아파트형 구조입니다. 자, 안방의 모습입니다. 안방은 가로 세로 삼 점 육 미터에 삼 점 삼 미터로 굉장히 여유로운 공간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메인 창과 서브 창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집이 남향집이라서요, 거실은 물론 방들이 모두 밝은 채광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방에 드레스룸 공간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침대만 놓고 사용하셔도 굉장히 쾌적한 공간을 볼 수 있으시고요. 이 안쪽으로 지금 드레스룸하고 안방 욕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공간을 보시면은 한쪽 면에는 행거장을 마련해 주셨고요. 그 다음에 넓은 환기창이 있고 이 앞쪽에 화장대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 주로 여성분들이 들어와서 쓰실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수납 공간이 좀 부족하다고 하시면은 안방 안, 안쪽 공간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안방 안쪽에다가도 별도로 어, 붙박이장을 시공해서 사용하셔도 괜찮을 만큼 넓은 안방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욕실에서도요, 샤워가 가능할 만큼 굉장히 넉넉하게 나와 있는데요. 이 폭이 굉장히 넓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안방에서도 바쁜 시간대에 샤워를 하거나 세면을 할 수 있는 여유로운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좌측에 있는 두 번째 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는요, 가로 세로 삼 점 일 미터에 이 점 팔 미터로 이 집에서 가장 작은 방이고요. 그래도 성인분들이 쓰시기에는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막힘없는 창문 앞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작은 방이긴 하지만요, 다른 빌라들 중간방 사이즈로 나왔기 때문에 어, 굉장히 쾌적한 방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제가 처음에 이 집은 안방이 두 개가 있다고 했잖아요. 가로 세로 삼 점 칠 미터에 삼 점 삼 미터로 굉장히 넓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도 역시 막힘이 없는 전망을 가지고 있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붙박이장하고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가 있으십니다. 방이 넓다 보니까요, 어, 자녀가 좀 많으신 분들은 한 방에 또 자녀분 두 분이서 쓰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럴 때 안방만한 사이즈의 방이 하나 더 있기 때문에, 어, 다자녀가 있으신 분들에게 쓰기가 굉장히 좋은 그런 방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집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메인 욕실입니다. 한눈에 보기에도 굉장히 여유로운 사이즈의 메인 욕실을 가지고 있습니다. 넉넉한 샤워 공간과 와이드한 거울장과 그다음에 세면대, 변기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메인 욕실의 모습입니다. 이 집 같은 경우에는 다용도실이 별도로 나와 있습니다. 이 앞쪽부터 해서 저 끝선까지가 삼 점 오 미터로 굉장히 넓은 다용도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안, 안쪽에다가 세탁기 건조기를 올려놓으셔도요, 여유 있는 공간이 굉장히 많이 남아 있고요. 막힘없는 환기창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보일러는 대성 S라인 일 등급 보일러가 시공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다용도실 공간에다가, 어, 별도의 짐도 놓을 수 있는 여유 공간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 점을 참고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창밖엔 도시의 불빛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어떠셨나요? 실평수 사십 평에 방 세 개 욕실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넓고 이쁜 인테리어를 가진 집입니다. 그리고 대단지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주차도 굉장히 편리하고요. 현재 많은 세대가 입주가 되어 있습니다. 신규로 오픈한 이렇게 이쁜 집 찾으신다면은 언제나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지금 제가 올리지 않아, 올리, 제가 촬영하지 못한 나머지 세대들은요, 짧은 쇼츠 영상으로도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구독해 주시고 영상이 올라오면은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집 구경 나오실 때요, 이 집뿐만이 아니고요, 이 집 주변으로도 다양한 매물을 꼼꼼히 추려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창막을 깨고.